부동산 시장에 또 큰 변화를 하나 겪었어요. 전세대출 규제가 생기면서 갭 투자가 좀 더 어려워지게 됐습니다. 규제는 점점 많아지고 복잡해지고 겁도 나시죠. 근데 신기하게도 모두가 이렇게 공포를 느끼는 시기가 내집 마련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께는 오히려 기회가 되더라고요. 저도 규제가 많이 생겼던 시기에 손을 벌벌벌 떨면서 천팔백만 원의 굉장히 소액으로 부동산 투자를 시작했었거든요. 근데 그 투자가 지금 제가 수도권 신축 아파트에서 신혼생활을 시작할 수 있는 발판이 되셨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전세대출 규제로 어려워진 부동산 분위기를 내 집 마련의 기회로 바꿀 수 있는 핵심 포인트 하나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추가로 이번 전세 규제로 인해서 시장이 어떻게 변할지, 어떤 투자 전략을 세워야 될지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 내용이 핵심이니까 끝까지 꼭 들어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부동산 가이드 스페이시입니다. 요즘 전세대출 규제로 정말 말이 많죠? 앞으로 집을 사면 안 된다. 집 산 사람들 다 망할 거다. 집 산 사람들 집 다 경매 나갈 거다. 이런 식의 공포 분위기를 조장하는 댓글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아마 제가 무주택자고 집을 사야 되는 입장이었으면 이런 댓글 보고 되게 무서웠을 것 같아요. 집값이 떨어질 것 같아. 지금 같은 시기에 내 집 마련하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하면서 말이죠. 근데 말이죠. 아이러니하게도 부동산 투자의 기회는 이런 공포에서 오더라고요. 왜냐하면요. 사람은 공포를 느끼면요. 장기적으로 얻을 수 있는 이득보다 지금 당장의 단기적 손실에 굉장히 민감해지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틈을 잘 파고든다면 적은 돈으로도 충분히 좋은 물건을 담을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죠. 저는 이 틈을 파고드는 핵심 방법을 공포 레버리지라고 불러요. 제가 말하는 공포 레버리지란 타인의 공포를 이용해서 내 자산을 불려나가는 걸 말합니다. 이 공포 레버리지를요, 저는 제가 투자를 처음 시작했을 때 실제로 경험을 했어요. 그 방식을 이용해서 천팔백만 원밖에 시드가 없었지만 수도권 신축 아파트를 살 수 있었어요. 이 경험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드릴게요. 그때 당시에 저는 스물다섯 살이었고 이천만 원 정도의 투자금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돈을 가지고 지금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좋은 투자처가 어딜까 이렇게 막 뒤져보기 시작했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그때 당시에 가장 인기가 있는 건 신축 아파트였어요. 근데 신축 아파트를 하려면 청약이란 걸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 당시에 청약 통장이 <laughs> 없었거든요. <laughs> 돈도 없고 청약 통장도 없고 첩첩산중이다, 그죠? 음, 그래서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청약 통장을 쓰지 않고 신축 아파트를 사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최종적으로는 미분양 아파트를 샀거든요. 여기서 제가 공포 레버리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미분양 아파트는 일단 첫 번째, 청약을 안 하고 선착순으로 물건을 가져갑니다. 두 번째, 저는 삼억 육천짜리 분양권을 샀는데요. 그러면 계약금 십 퍼센트인 삼천육백만 원을 내야 되잖아요. 근데 저는 그의 반인 천팔백만 원을 가지고 투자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때 왜 그랬냐 하니 제가 투자했던 지역이 인천이었는데 그 당시에 신축 아파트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시기였습니다. 요 데이터를 한번 보시면 네, 제가 투자했던 십구 년, 십팔 년 그리고 그 뒤까지도 쭉 신축 아파트가 많이 입주 예정인 게 보이시죠? 워낙 입주 물량이 많으니까 위치가 좋은 신축인데도 미분양이 나는 경우가 왕왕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기에는 미분양 아파트를 빨리 팔아치우기 위해서 많은 혜택을 줍니다. 계약금을 저처럼 절반만 받는다던가, 어, 계약을 하면 백만 원을 지원해 준다던가, 혹은 에어컨을 넣어준다던가 이런 식으로요. 그 혜택을 이용해서 천팔백만 원이라는 초기 투자금으로 신축 아파트 투자를 할 수 있었던 거죠. 근데 사실 그 아파트가 천팔백만 원으로 들어갈 수 있을 만한 그런 입지나 그런 퀄리티의 아파트가 아니었어요. 꽤나 브랜드 아파트였고 그 동네에서는 역과도 꽤나 가까운 위치 좋은 아파트였거든요. 초품하기도 했고요. 근데도 헐값에 내놓을 수밖에 없었던 건 건축비 회수를 못했을 때 벌어지는 상황에 겁을 먹은 건설사들이 이런 혜택을 줬던 거죠. 이게 바로 공포 레버리지입니다. 상대방이 느끼는 공포가 무엇인지, 공포를 내가 어떻게 해결해 줄 수 있는지를 알면 협상을 걸어서 물건을 싸게 살 수 있는 거죠. 에이, 그때랑 지금이랑 다르잖아요. 그게 절대 아니에요. 상황은 다를 수 있지만 공포 레버리지의 핵심 삼 단계를 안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적은 투자금으로 좋은 물건을 선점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대상을 찾는 겁니다. 지금 가장 겁먹고 공포를 느낀 사람이 누군지를 찾는 거죠. 협상에서 이 사람들은 낮은 자세가 될 수밖에 없어요. 훨씬 더 가격을 잘 쳐줄 수 있는 여지가 많겠죠. 두 번째, 이유를 찾는 겁니다. 도대체 어떤 이유로 그 공포를 느끼고 있는지를 찾고 무엇을 얼마나 잃게 되는지를 수치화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협상을 하시면 됩니다. 가장 겁먹고 있는 대상한테 어떻게 하면 덜 잃을 수 있는지를 제시하면서 싼 가격에 살 수 있도록 협상을 하시는 거죠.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세입자의 전세금을 가지고 잔금을 치르는 게 금지가 돼 있고 이런 집에는 전세대출이 안 나오도록 규제가 바뀌었습니다. 시장의 이런 규제에 지금 가장 곤란하고 겁먹은 사람이 누구일까요? 바로 신축아파트 투자자입니다. 예를 들어서 칠억짜리 집에요. 삼억을 가지고 투자를 하려고 합니다. 일단은 사억을 대출을 받고요. 추후에 이 집에 사억에 들어올 세입자를 찾아서 전세금을 받아서 이 돈을 메우려고 한 겁니다. 근데 문제가 뭐예요? 이번 대출 규제로 인해서 사억의 전세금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사라진 겁니다.
왜냐하면 전세대출이 안 나오니까요. 사억 전세를 전부 현금으로 들어오려고 하는 세입자가 많지는 않겠죠. 그러니까 이 자금 계획이 엉망이 된 거죠. 갑자기 실거주하러 들어갈 수도 없고 사억 정도 빌렸으면 백오십에서 이백 가까이 하는 대출 이자도 부담이 될 거고, 그렇다고 계약을 취소하자 하니 칠억에 십 퍼센트면 칠천만 원 아닙니까? 이 칠천만 원을 공중에 뿌리는 꼴이 되는 거죠. 자, 이 상황에서 앞에서 나왔던 공포 레버리지를 적용해 볼까요? 일 번, 겁먹은 대상 누구죠? 네, 신축 아파트 갭 투자자입니다. 자, 공포를 느끼는 이유가 뭐죠? 계약금 칠천만 원을 날릴 위기에 처했습니다. 삼 번, 어떻게 협상하면 될까요? 네, 삼천만 원만 나한테 싸게 깎아서 팔아. 그러면은 너 사천만 원은 손해를 덜 보는 셈이야. 요렇게 해서 신축 아파트를 청약을 하지 않고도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생기는 거죠. 어때요? 지금 전세대출이 막히는 게 위기인 것 같지만 여러분들이 겁먹는 대상, 그 사람들이 겁먹는 이유, 그리고 그걸 잘 협상한다면 오히려 이걸 기회로 바꾸실 수도 있는 거죠. 제가 왜 이렇게 신축 아파트 갭 투자하려는 사람들의 입장을 잘 아냐면요. 제가 저 갭 투자자들처럼 돈을 날릴 위기에 처해본 적이 있었거든요. 제가 그 미분양 아파트를 가지고 있을 때 인천에 신축 아파트가 엄청 많이 지어지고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신축 아파트에서 전세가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던 시기였어요. 그래서 전세가는 점점 떨어지고 있었고 세입자를 찾기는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전세가 잘 안 구해져서 일단은 잔금 대출을 해서 이자를 내고 있었는데 월에 한 백삼십씩 나갔어요. 그걸 내면서 세입자를 찾으려고 용을 썼습니다. 한 육 개월 정도 걸렸는데 그동안 너무 마음고생을 심하게 해서 몸무게가 막 사 킬로그램씩 빠지고 그랬었거든요. 세입자를 어찌저찌 찾아가지고 전세 계약을 하러 갔는데 어, 저보다 조금 나이가 많은 신혼부부더라고요. 전세 계약을 잘 하고 제 신축 아파트를 한번 둘러봤는데 아, 신축이라 그런지 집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 계약을 끝내고 제가 살던 반지하 빌라 자취방에 들어왔는데 그 뿌듯하면서도 이상하게 허탈한 그 느낌을 지금도 못 잊겠어요. 이렇게 좋은 아파트가 내 소유라는 것에 대해서 안도감도 들었는데요. 반대로 웃으면서 신축 아파트 이사를 들어가던 그 신혼부부들의 모습과 어두컴컴한 반지하로 들어가는 내 모습이 너무 대비가 되면서 하, 내가 한번 살아보지도 못할 집에 현금 다 때려넣고 왜 이렇게 살고 있냐, 왜 이렇게까지 투자를 해야 되냐, 엄청 현타가 오더라고요. 아마 뚜렷한 목표가 없었다면 그 시기를 넘기기가 굉장히 어려웠을 것 같아요. 저는 서울에서 정착하기까지 진짜 안 좋은 주거 환경을 다 살아봤어요. 그리고 결정적인 계기는 아프신 어머니가 오갈 데가 없어서 제 원룸 자취방에 데려왔었는데 음, 집주인이 시끄럽다고 집을 빼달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때 느꼈어요. 아, 이 안전한 공간과 돈이 없으면 나는 물론 내 사람도 지킬 수가 없구나. 부동산 투자 과정이 이렇게 어렵고 험난했는데도 불구하고 버티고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이 경험이 가장 컸을 것 같아요. 저는 적어도 내 사람만은 돈과 공간 때문에 잠 못 드는 경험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도 돈과 공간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시지 않았으면 좋겠어서 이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내 집 마련하기 전에 부동산을 어떻게 투자하고 접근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시다면 고정 댓글도 확인해 보세요. 제가 천팔백만 원으로 시작해서 내 집 마련을 하고 투자까지 이어갈 수 있었던 그 과정을 로드맵으로 담아놓은 무료 전자책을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안녕.